아, 마이크 설치 안 했다. 마이크 안 하면 이게 안 들리는데. 아, 우선 멘트 좀 해줘야지. 자, 지금 저희 식구는 어디죠?
산마르코스 도박.
어, 레온, 레온 일 박 숙소 마감하고 나와서 지금 일 박 첫째 어, 행군 순례길 일 일차입니다.
행군 아니지.
일 일차.
뭐 어차피 한 두 시간만 걸어갈 건데 뭐.
아니, 그러니까 어쨌든 일단 걸어가서 아니, 원래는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오늘부터 일 일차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들른 거 지금 여기가 앞에 이제 성당 한번 쭉 한번 광장 한번 보여드릴게요.
산마르코스 수도원이고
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보이는 게
파라도로, 파라도로 호텔로 운영 중이야.
파라도르 호텔.
음, 지금 현재는.
예, 그러면 제 얼굴은 지워볼 테니까 자, 앞에 정면만
옛날에는 여기서 순례자를 또 같은 걸로 이용했었대.
자, 한번 읽어주세요. 그럼 내용을.
어, 아까 말하던 것 그대로예요.
자,
산마르코 수도원은 현재는 어, 파라도스 호텔로 운영 중인데 여기는 어, 순례길 상에서 약간 중요한 지점, 중간 정도 지, 지점이어서 순례자들이 병원이나 숙소로 이용했는데 지금 현재는 고급 호텔로 운영 중이다.
예, 더 필요한 거는 지피티한테 물어보시고, 자, 일단 여기서 일단 끊을게요. 스톱. 이건 뭐야? 사진. 자, 지금 저희가 카페 이름이 뭐였어요?
마부 아프리카.
마부 아프리카라고 하는 구글 평점 한 사 점 오 이상 정도니까 꽤 유명한 집인데 그냥, 그냥 카페 콘네체 그래서 샀습니다.
너무 지금 비 맞아가지고 얼굴이.
그냥 카페하고 그다음에 또르띠아 기본 한 기본 이렇게 하고 한 가격은 뭐 한 일 점 오에서 이 유로 그 정도 한다고 합니다. 비도 오고 그랬는데 오늘 첫째 날인데 어, 첫째 날은 무리하지 않기 위해서 그냥 가볍게 충분히 쉬면서 이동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바이. 어, 그러니까 하는 거. 여기 방 보는 거지 뭐 그냥 구경하는 거지.